3D 맞춤형 임플란트 소핏. 소핏은 다양한 케이스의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모델을 선택할 수 있도록 100여 가지의 디자인을 보유한 기성품 soft C를 베이스로 만들어집니다. soft C를 베이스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수술 후 결과에 대한 예측이 가능합니다. 기성품은 맞춤 제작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뜨는 공간이 생길 수 있으며 길이 및 두께를 완벽하게 맞출 수 없습니다. 그리고 보형물이 한쪽으로 돌아가거나 위아래로 이동할 수 있으며 염증 및 구축과 같은 부작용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핏은 의료진이 효과적으로 수술 계획을 수립하고 이를 통한 데이터 기반의 제작이 이루어질 수 있는 디지털 방식의 플랫폼을 바탕으로 완성됩니다. 먼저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기성품 모델을 선택한 후 길이 및 두께의 변경 여부를 확인합니다. 환자의 특성과 상담 내용에 따라 팁 수술을 위해 아랫연골의 이동 정도를 결정하고 임플란트의 각 포인트별 길이 및 두께에 변경할 치수를 작성합니다. 기성품을 통한 수술 결과 예측이라는 장점과 맞춤형만이 구현해낼 수 있는 정확성을 바탕으로 완벽하게 밀착되는 소핏이 완성됩니다. 환자별 데이터를 분석하여 3D 프린팅 기술을 이용한 맞춤형 몰드를 제작하고 가장 높은 등급인 임플란트 그레이드 실리콘을 이용하여 임플란트를 제조합니다. 이로 인해 만들어진 맞춤형 임플란트는 환자에게 완벽하게 밀착됩니다. 기성품 사용 시 요구되는 절골, 라습 및 카빙과 같은 작업은 불필요한 추가 시간과 비용을 필요로 하여 효율성이 저하되지만 맞춤형 임플란트 소핏은 복잡한 수술 과정 없이 신속하고 정확한 수술 진행이 가능합니다.
소핏만이 제공할 수 있는 결과의 차이를 경험해보세요. 오직 당신만을 위한 단 하나의 임플란트. 소핏.